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항상 성령 충만으로 성령과 동행하며 날마다 승리의 삶이 되시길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특별히 이제 파키스탄에 지금 청년 부흥 리더십 세미나를 이제 집회하고 있죠. 그래서 500명 목표를 했다가 주님의 은혜로 지금 열흘 동안 그렇게 계속 이렇게 하게 됐는데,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또 무슬림 땅에 이렇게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청년 리더십이 쉽지 않습니다. 정말 쉽지 않아요. 파키스탄 96%가 무슬림 아니에요? 쉽지 않은데 하여튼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고 성령의 인도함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그 리더십을 통해서 500명의 청년들이 성령에 불쏘시게 된다. 그것을 바라보고 지금 기도하고도 계속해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기도 또 응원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놀란 축복과 은혜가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제 특별히 이제 말씀을 잠깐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목은 영적 싸움의 실체적인 무기. 영적 싸움의 실체적인 무기. 실제적인 것은 뭐냐? 이 땅의 실제적인 것은 뭡니까? 돈의 문제도, 질병의 문제도, 관계의 문제도 눈에 보이는 것의 문제가 아니죠. 그죠? 아니라 영적 싸움입니다. 영적 전쟁입니다. 끊임없는 치열한 전쟁이 우리 마음속에, 생각 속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것을 이길 때, 보이지 않는 것들을 이길 때 보이는 것을 다스리고, 보이는 것을 변화시키고, 보이는 것에 좋은 열매와 결실을 맺는다는 것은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에베소 6장 10절부터 하반절에 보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을 상대함이라. 고린도후서 10장 4절 말씀에도 우리의 무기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견고한 진도 파쇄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견고한 진인 것이에요. 이 분노의 견고한 진, 또 두려움의 진, 그 다음에 뭡니까? 여러 가지 술 취함, 방탕함, 이런 견고한 진입니다. 이것을 파쇄할 때 이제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싸울 수 있는 무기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 총과 칼이 아니라는 거예요. 과학과 뭐 학문과 뭐 정책, 또 여러 가지 인간적인 그런 방법이 네버, 네버 절대 통하지 않아요. 세상에서 가장 큰 무기가 항공모 아닙니까? 미국에서 만드는 거. 그거 한척 만들어 4조 들어간답니다. 그게 가장 강력한데 그거 1000대가 있어도 영적 싸움은 절대 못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도 영적 전쟁을 철야를 지금 참으로 오랫동안 한 15년, 아주 10년, 15년 아주 그냥 밤새도록 기도하는 가장 영적으로 치열한 것이 이제 2시, 3시, 1시, 2시, 3시가 제일 치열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기도를 시켜, 철야 기도를 시켰어요. 그래서 영적 싸움들을 많이 싸워보고 이겨보고 그러면서 터득한 노하우가 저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어떻게 해야지만 이 영적으로 파쇄하냐, 그것이 실질적으로 제가 많이 써먹는 거, 그것들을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해요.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보혈이죠. 보혈을 주장해야 돼요. 그 마귀가 두려워하고 견고한 진이 잘 파쇄됩니다. 간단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두 손을 모으기 위하여 모든 것을 버렸다. 집중하면서 내 삶을 집중하며 히브리서 12장 4절 말씀에 또 기록하기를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운다. 피 흘리기까지. 이렇게 아주 집중하고 영적으로 기도하고 아주 포커스를 맞추고 할 때 우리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할 수가 없어요. 계시록 12장 12절 말씀에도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그의 증거하는 말씀으로 이겼다. 영적 싸움은 그 피와 말씀, 이 실질적인 무기입니다. 싸워보면 압니다. 그래서 참으로 교회마다 보혈 찬양을 많이 부르고 십자가를 강조하고, 이거 뭡니까? 어둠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힘이 거기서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우리는 날마다 십자가를 중심으로 그 보혈의 피를 의지하며 영적 싸움을 싸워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집중해야 돼요. 우리 안에 있는 탐욕, 미움, 시기, 음란, 고집 이런 것들이 견고한 진이거든요. 이것이 어떤 수행이나 또 돌을 닦아서 해결되지 않잖아요. 그것이 우리에게 두려움과 불안을 만들어주고 삶의 문제를 가져다 주고 그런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해서 배와 그물을 버려야 됩니다. 배와 그물을 버릴 때 하나님이 배와 그물을 더 주는 것이에요. 보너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배와 그물을 버렸을 때 뭘 줬어요? 사람을 낚는 능력을 줬잖아요. 사람을 낚는 권능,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들을 치료하고 수만 수천 명의 사람들이 회심하는 엄청난 능력. 배와 그물, 인간적인 걸 버렸더니까 하나님의 배와 그물, 능력, 성령의 권능, 진리를 주잖아요. 진리 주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집중하면서 참으로 영적 싸움을 할 때 우리가 그 보배로운 피를 의지한다. 또 말씀을 의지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말씀을 선포할 때 굉장히 강력한 힘이 됩니다. 에베소 6장 그 하반절에도 봐도 성령의 곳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 말씀의 검, 이 검, 이제 하나님의 그런 모든 그런 것들은 이 방패적인 의미가 있거든요. 방패적인 거.
그래서 이게 전신갑주가 여러 가지 방패적인 의미가 있는데 이것이 뭐냐? 바로 말씀을 통해서는 이게 검이 되죠. 검이, 칼이 됩니다. 특별히 예수 이름, 말씀, 저는 많이 선포합니다. 기도하다가 이렇게 기도가 잘 안 될 때 되면은 예수의 보혈을 뿌리고 선포하고 그 다음에 말씀을 선포합니다. 우리 거스리고 불리하게는 법정에 쓴 증서를 지우시고 째버렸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의 권세를 구원권에서 이겼느니라. 이런 말씀을 선포하고 할 수 있을 것이 무슨 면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 우리 죄를 담당하시니 우리 죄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해 살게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을 또 선포하고 주장하고 하면 이 견고한 진이 파쇄되고 어둠의 세력들이 이 사람을 누르는 거예요. 불안, 걱정, 근심이 누르는 거거든요. 이것이 팍팍 쪼개지고 깨지고 기쁨이 생기고 평안이 생기고 그럽니다. 그래서 또 우리가 이 말씀을 선포하고 또 무엇보다도 예수 이름 앞에 빌립보서 2장 그 11절 그 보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있는 것으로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더랬어요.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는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모든 것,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은 예수 이름이 선포되면 무릎을 탁 꿇어버려요. 꿇어버립니다. 예전에 사극 같은 거 보면 왕이 탁 지나가잖아요. 그죠? 왕입니다. 어명이요. 막 그렇게 하고 그러면 모든 백성들이 무릎을 탁 꿇어버려요. 권세 앞에 무릎 꿇어버려요. 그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왕이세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고 권세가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준 것이에요. 그 이름을 우리에게 준 거예요. 준 거. 그것 가지고 선포를 또 합니다. 저는 이 세 가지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을 한번 활용하셔가지고 여튼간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영적 싸움에서 또 이깁니다. 이기면 또 내 삶의 평안과 확신이 되고 병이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고 또 여러 가지 그 전도의 문이 열리고 선교의 문이 열리고, 먼저 이 견고한 진을 파쇄하는 것. 예, 그래서 성령 충만한 그런 기도 현장, 거기서 같이 기도하고 또 성령 충만한 사람이랑 잘 연합하고 이렇게 해서 하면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데, 이것이 굉장히 긴 내용인데 제가 핵심적인 것만 간략하게 짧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범사 가운데 날마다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날마다 승리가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